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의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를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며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지금 우리가 시편 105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런 시편을 역사 교훈 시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배우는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내 삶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 않습니까? 또 이런 시편의 장점은 노래를 통해 역사를 전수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대에는 문자가 많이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만 해도 어떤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하면 기원전 8세기까지 거의 그 전에 문자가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들은 있지만 이렇게 막 보급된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또 아주 많은 문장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상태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역사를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 생각에 그렇게 노래를 통해서 역사를 전달하면 부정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고대의 그 노래는 전문가들에 의해서 역사를 증거하는 것이었기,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매우 정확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게 있잖아요. 그 트로이를 발굴했던 슐레이만 같은 경우 그 사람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 오디세이 이야기 들은 대로 그대로 가서 파봤더니 실제로 그대로 있다라는 거예요. 매우 정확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도망가면서 이렇게 왕 그 금 가지고 있다가 공격당해서 떨어뜨렸던 장소, 그 노래도 있는데 거기를 파봤더니 그대로 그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고대의 노래는 굉장히 정확한 역사 전달 수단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면서 어떤 역사책을 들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문서를. 그런데 어떻게 오히려 끌려간 땅에서 율법을 복원하고 성경을 재구성해서 이렇게 편집해서 돌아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역사를 증거하는 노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스라엘의 역사 초기에 있었던 아브라함에서부터 요셉까지의 이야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표현이 이제 본문을 이렇게 끊어서 그렇지만 12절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고 시작하고 오늘 23절에서도 나그네가 되었다로 끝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그 가나안 약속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기 전까지 그들은 나그네에서 나그네였다라는 겁니다. 먼저 12절에서 15절은 아브라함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간 나그네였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때 사람의 수가 적어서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서 저 족속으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그 가나안 여러 민족들 사이에서 돌아다녔습니다. 태어나기는 하란에서 태어났고, 하란이 아니죠? 예, 죄송합니다. 순간. 네. 태어났고 이렇게 옮겨갔고, 그리고 아버지가 먼저 이렇게 이동을 했고, 그리고 아버지는 중간에서 멈췄고, 그 계속 여정을 그 아들인 아브라함이 이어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민족들 사이에 돌아다녔다고 하는데 한때는 그랄 족속의 왕에게 어려움을 겪었고 때로는 또 애굽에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성경이 모든 이야기를 굉장히 짧게 기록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의 그 여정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비의 족속, 아비의 집을 떠났던 때가 그 75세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때부터 175세 죽기까지 100년 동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의 성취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유리방황하는 나그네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삶이 단순히 유리방황하는 떠돌이 나그네 인생만은 아니었습니다. 비록 숫자가 적어 어디에 정착하거나 세력을 떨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 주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억압하도록 어렵게 하도록 가만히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은 애굽에 갔을 때는 아내를 빼앗겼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집안의 태를 다 닫아버리실 정도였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 주변 세계와 전쟁을 하면서 조카 롯을 구출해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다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신 거죠. 나그네지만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와 은혜 아래에 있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나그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만 나그네가 아니고 우리도 나그네예요. 우리도 본향 찾는 나그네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아브라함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의 삶을 본향을 찾아가는 나그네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은 자신이 찾아가야 할 본향이 어디 있는지 사실 모르는 사람이었다라고 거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자기가 찾아야 할 본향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았다면 이 땅에서 유리방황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새롭게 해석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히브리서는 뭐라고 가르쳐줍니까? 우리에겐 더 나은 본향이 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떠도는 나그네였고 숫자도 적고 힘도 없었고 주변 세계에게 핍박을 받는 그런 작은 집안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자의 하나님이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작고 연약한 아브라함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돌보셨고 그의 하나님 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엄청나고 위대하고 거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위대한 인물을 더 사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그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은 아주 작은 집안에 하나님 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신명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이스라엘은 굉장히 강대국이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는 그 나라가 아주 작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 나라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통 그 아브라함과 같이 만약에 내가 아브라함이다, 내가 가나안 땅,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다 내 소유로 삼아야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우리는 걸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는 나에게 와야 된다. 왜 방황하느냐? 그 나그네 인생길 가운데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아브라함에게 계속 말씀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작아도 나그네여도 힘이 없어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우리가 큰 일을 이루어야 영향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어디를 가든지 거기에 제단을 쌓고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찬양하고 그 사랑의 관계를 하나님은 기뻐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돼요. 내가 큰 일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사탄의 세계 가운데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이 가득한 이 세계 가운데 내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나의 주권을 이 세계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나그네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고 또 옮겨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고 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고 그렇게 그가 걸었던 그 모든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했던 그 땅이 모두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이룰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나를 영화롭게 하시고 내가 무엇인가 이룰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내가 무엇인가 이뤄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이 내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분을 사랑하고 나의 하나님 되심이 이루어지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이루어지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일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이루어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또 다른 두 번째 사건은 요셉의 사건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사건도 잘 알죠. 야곱의 아들로서 야곱의 사랑을 받았던 아들입니다. 그러나 형들의 시기 질투로 노예로 팔려가 버렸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일인데, 그런데 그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그 땅에서 발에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로 매여 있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가 앞서 하나님께서 그를 앞서 보내신 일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서 그들이 그 땅에서 의지하던 양식이 다 끊어졌던 그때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자기들이 팔았던 노예 동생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는 계속해서 양식을 의지하는 시대입니다. 저는 이 시대의 청년들과 나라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다들 양식을 의지하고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의 수준을 높게 평가하고 자기를 살게 하는 것이 사회적 지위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정말 사람들이 희한한 것은 하나님을 빼고 사람들은 무당을 더 신뢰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TV를 보면서도 가끔 깜짝깜짝 놀라요. 종교 편향 이야기하면서 기독교인은 말도 못하게 하면서 뭐 무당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기독교는 미신이고 그것은 전통이라고 이야기해요. 희한한 논리예요. 그러나 그들이 의지하던 것들이 다 끊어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언제 요셉이 하나님을 위한 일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할 때까지 그는 발에 착고를 차고 몸에 쇠사슬에 매인 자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시대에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나타날 때까지 그 시기를 준비하는 자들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지금 굉장히 연약한 상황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신뢰받지 못하고 있고 이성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교회의 메시지를 매우 미신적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된 데에는 교회의 책임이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가 정치 강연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인사청문회에서 드러나고 있는 일들 다들 그게 교회에서 강연한 내용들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훈련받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정치 강연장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훈련을 제대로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국 교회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에 이 땅에 어떤 뭐라고 할까요? 이 땅을 지지 붙잡아 줄 만한 그런 사고가 없을 때 한국 교회가 그 역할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교회는 이 사회에 지지를 받는 곳이 되었었습니다. 우리가 진짜 말씀 감당하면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비록 매인자처럼 보이지만 발에 착고를 차고 있는 것 같지만 주님의 말씀을 단련되고 그렇게 훈련받을 때 정말 다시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용하시는 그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이 가르쳐주는 구조가 그거죠. 그 사람들은 그때도 나그네였고 지금도 나그네예요. 이 땅에 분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 우리의 본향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소망은 저 천국에 있음을 알고 이 땅에 매이지 않고 주의 말씀에 매이고 이 땅의 성공과 영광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진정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복음 전하리. 우리가 주의 말씀에 매여서 그렇게 나그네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할 때 이 온 땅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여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텐데 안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히 우리 군대 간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해외에서 또 국내에서 여러 가지 미래를 그려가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